네, 안녕하세요. 네, 일산할머니 인사드려요. 네, 오늘은요, 일산 할머니도 네, 김장 좀 하려고 지금 준비 중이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마트에서 네, 무를 좀 이렇게 사가지고 왔어요. 자, 이렇게 무를 사다가 카트에다가 이렇게 실어다가 네, 이렇게 지금 자르고 있어요. 네, <laughs> 저는 네, 이 절임 배추를 이렇게 네, 세 박스만 샀어요. 네. 아유, 식구도 없는데 세 박스면 충분하지 않을까 싶어서 네, 이렇게 세 박스를 샀네요. 네. <laughs> 이제 이 절임 배추를 가지고 네, 이제 김치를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맛있게 좀 해봐요.
아, 무가 이렇게 커요. 네, 무가 굉장히 크죠. 네, 이렇게 큰 무가, 네, 이렇게 큰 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네, 이거를 다섯 다발을 샀는데, 다섯 개씩 묶여 있는 걸 다섯 개면 스물, 스물다섯 개죠. 글쎄요, 스물다섯 개 가지고 충분하겠죠. 네, 석박지도 담을 거거든요. 이렇게 파, 아, 네, 쪽파도 이렇게 좀 씻어 놓고요. 네, 쪽파도 이렇게 씻어 놓고, 네, 갓도, 네, 이렇게 씻어 놨어요. 네. <laughs> 이렇게 갓도 좀 씻어 놓고요. 네. 무는 여기 석박지는 여기서 할 거니까. 자, 저는 네, 이제 마늘하고 생강을 좀, 네, 빠볼게요. 네, 저희 할아버지가 지금 네, 이렇게 채를 썰어 주시고 계시네요. <laughs> 네, 김장한다 그렇게 난리예요. <laughs> 난리 먹어지예요. 네, 이렇게 무를, 네, 이렇게 커요. 무가 엄청 크네요, 아주. 네, 무를 이렇게 큰 거를 네, 할아버지가 네, 이렇게 썰어주고 계세요. <laughs> 제가 팔목이 아파가지고 네, 이거 쓸지를 못하겠어요. 그래서 할아버지 보고 채칼로 좀 썰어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네, 이렇게 생강은 네, 그냥 이렇게 갈아버렸어요.
이 새우는 큰 새우를, 네, 큰 새우를 이렇게 젖을 담았어요. 그래서 네, 이렇게 썰어 가지고 네, 국물은 꼭 짜서 넣고요. 이렇게 썰어서 다져 가지고 넣을게요. 이 새우젓이 엄청 귀한 놈이에요. 네, 일 킬로그램도 안 되는데, 네, 일 킬로그램도 안 되는데, 네, 하나로 해서 칠만 사천 원이 넘어요. 아우, 새우젓 값이 이렇게 비싼 줄 몰랐어요. 세상에. 아니, 일 킬로그램도 안 되는데 구백이십육 그램이거든요. 중량이? 중량이 구백육십, 구백이십육 그램인데 칠만 사천팔십 원이에요. 아유, 세상에, 이 새우젓이 그렇게 비싸요? 아이고.
뭘 빠진 거 같기도 하고 그래, 되는 게.
고춧가루 물을,
응.
그러니까 거기다 힘을 지금 빼, 빼지 말라고요. 힘을 빼지 마. 슬슬 해, 슬슬. 아직 멀었어. 이제 시작인데 뭘. 자, 고춧가루 물을 지금 이렇게 이제 까나리 액젓 넣을게요.
이 뭐 새우젓이 이렇게 한데 뭉쳐가지고 안 섞이네.
그게 어, 그거 다져, 다진 거예요.
음.
다진 거.
이게 많이 넣어?
많은 거 아니야.
어.
자, 갓을 좀 넣을게요. 갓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이쪽에다 넣어, 이쪽에다.
아, 이렇게. 자, 파를 쪽파를 좀 넣고, 자, 마늘을 좀 넣을게요.
뭐 질척했던 것 같은데.
이제 넣어야죠. 자, 마늘 이렇게 넣고요. 자, 양파도 좀 넣을게요. 자, 대파도 좀 넣을게요. 자, 생강도 좀 넣을게요. 자, 매실 청렴 조금 넣을게. 자, 죽을 좀 넣어야 돼. 소금을 좀 넣고, 설탕을 좀 넣고. 이제 간을 좀 한번 볼게. 대충 되지 않았을까? 간 좀 보면 안 되나?
봐봐. 음. 이거 봐봐. 뭐 다 섞이지, 다. 잘 섞여야 되는데.
슈가를 좀 넣죠. 자, 이렇게 한 주먹 갖다가 놓고, 요 뒤에 이렇게 이렇게 딱 피면 이렇게 되죠. 응? 이렇게 되면 여기서 차곡차곡 이렇게 이렇게. 어, 이거는 크네. 큰 거는 큰데? 이렇게 겉잎, 겉잎으로 이렇게 싸요. 이렇게.
네, 요렇게 양념을 요렇게 해서 봐봐, 할아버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싸라고. 이렇게 싸서 통에다 이렇게 넣을 거예요. 너무 많이씩 넣지 말아요.
응?
너무 많이씩 넣지 말라고요.
많이가 어떤 건지 뭐 알지 뭐.
그거 넣을 때 대가리가 하나, 한, 한쪽, 한 번은 이쪽으로 오고 한 번은 이쪽으로 가게. 이렇게 놨지, 그 다음에는 꼬리가 이쪽으로 오게 또 위에는 놓으라고, 놓으라고.
응.
그, 그게 똑같이 놓으면 안 되고 이렇게 바꿔서 놔야 돼. 그래야 간이 고루고루 배는 거야. 자, 소금을, 네, 웃소금을 좀 이렇게 뿌려두고요. 자, 완성된 김장입니다. 자, 요 랩으로 저는 이렇게 공기 안 들어가게 이렇게 꼭꼭 눌러서 이렇게 많이 하고요. 자, 여기 또 석박지를 또 지금 또 할 거거든요. 네, 석박지도 조금 얼른 버무려서 넣을게요.
야, 버무려봐.
모자라겠다.
응? 모자라?
응.
뭐가? 속이?
응. 괜찮아?
몰라, 한번 해보고. 조금만 뿌릴게. 왜냐면 이게 무가 생이라서, 생이라서. 어.
더 뿌려, 그러면.
아니야, 아니야. 또 너무 짜면 안 되니까. 아, 석박지가 익으면 너무 맛있지 않을까요? 네, 이게 우리, 네, <laughs> 석박지, 예, 배추 김치 담은 속 남은 걸로 그냥 석박지를 좀 담았어요.
자, 불고기를 담궈봐. 불고기 전에도.